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스가랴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예루살렘을 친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께서 내리실 재앙은 이러하니 곧 섰을 때에 그들의 살이 썩으며 그들의 눈동자가 눈구멍 속에서 썩으며 그들의 혀가 입속에서 썩을 것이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크게 요란하게 하시리니 피차 손으로 붙잡으며 피차 손을 들어 칠 것이며 유다도 예루살렘에서 싸우리니 이때 사방에 있는 이방 나라들의 보화 곧 금, 은과 의복이 심히 많이 모여질 것이요, 또 말과 노새와 낙타와 나귀와 그 진에 있는 모든 가축에게 미칠 재앙도 그 재앙과 같으리라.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땅에 있는 족속들 중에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러 예루살렘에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비를 내리지 아니하실 것인즉 만일 애굽 족속이 올라오지 아니할 때에는 비 내림이 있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이방 나라들의 사람을 치시는 재앙을 그에게 내리실 것이라. 애굽 사람이나 이방 나라 사람이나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가 받을 벌이 그러하니라. 그날에는 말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라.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솥이 제단 앞 주발과 다름이 없을 것이니 예루살렘과 유다의 모든 솥이 만군의 여호와의 성물이 될 것인즉 제사 드리는 자가 와서 이 솥을 가져다가 그것으로 고기를 삶으리라. 그날에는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가나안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오늘 스가랴서 마지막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이방의 모든 나라까지도 하나님의 회복을 선언합니다. 특별히 예루살렘을 대적했던 나라들에게 큰 재앙이 임하게 되는데 살과 눈과 혀가 썩어 들어가는 일들이 생길 것이고 모든 가축에게도 그런 일이 있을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그들 중에서도 하나님을 기억하여 하나님의 절기, 초막절을 지키는 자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잘 통과한 자들은 결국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예배하게 된다는 거죠. 특별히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도 결국엔 이방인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라는 장자를 통하여서 말씀하시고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때 그것을 지켜보고 있던 우리들을, 이방 나라들은 동일하게 하나님을 예배하게 된다는 거죠. 누굴 통해서요? 남은 자들을 통해서. 그러나 하나님을 예배하러 오지 않는 이방 나라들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비를 내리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비를 내리지 않는다는 것은 그 땅에 먹을 것을 얻지 못할 것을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먹을 것과 입을 것, 이런 일상적인 것에서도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을 말하는 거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알과 아세라 같은 우상들도 어떤 뭐 사탄이나 마귀적인 것이 아니라 그저 풍요와 다산을 상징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이 하나님 없이 다른 신들, 다른 우상들에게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원했던 것, 그것이 바로 우상숭배라는 거죠. 그렇게 하나님 없이 하나님 예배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그 모든 것들도 심판이 있을 것을 말하죠. 그래서 이십 절에는 그날에는 말 방울에까지 여호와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라. 말의 목에 달고 있는 방울 하나에까지도 여호와께 성결이다라고 적힐 것이에요. 이것은 제사장들이 관 위에 여기 붙였던 여호와께 성결이거든요. 그런데 그 모든 것이 이제 말 방울에까지 모든 일상에 여러분 연필에도 지우개에도 양말에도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은 바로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이, 여호와의 성결이 임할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삶이 바로 하나님의 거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 예배 드릴 때뿐만 아니라 교회 밖에서도, 내 삶에서도, 학교에서도, 학원에서도, 직장 속에서도 하나님의 거룩함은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의 소금과 빛이다 라고 말할 때 그것은 내가 무언가를 지켰기 때문이 아니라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예수님께서 나에게 입혀주신 그 거룩함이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 임할 것이고, 그것이 바로 세상에서 소금과 빛이 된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이방 나라의 가장 사소한 물건에까지도 하나님의 거룩이 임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본 자들, 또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 그 모든 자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스가랴의 마지막 절에서 스가랴는 결국엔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게 하시고 또 예배하게 하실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선택할 수 없었던 오늘 하루를 여러분 어떻게 살겠습니까? 여러분 어떤 선택을 하겠습니까? 목사님 하나님을 예배하기로 결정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온전히 주님만 예배하고 찬양하는 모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